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합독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7월 28일 오늘 월요일, 오늘 말씀의 제목 영원한 유산 땅끝이 되겠습니다. 영원한 유산 땅끝. <clears throat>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인생의 답을 분명히 우리가 얻었고, 우리가 뭐 하게 될 때, 오직이 되게 될 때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렇죠. 우리에게 잘못 각인 뿌리 체질들이 그때부터 흔들거리기 시작해요. 치유되는 놀라운 일들이 분명히 벌어집니다. 우리가 받았던 이 복음의 언약이 누구에게 전달이 되어져야 되느냐. 그렇죠. 당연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당연히 전달되어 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우리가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의 땅끝은 무엇일까? 우리가 질문해 봤을 때 여러 가지 그 일들을 합니다. 땅끝이 어디냐? 정신적으로 어려움 당한 현장이 땅끝이다. 땅끝이 어디냐? 그렇죠. 농아인들이 땅끝이다. 아니면 청각장애인, 시각장애인들이 땅끝이다. 여러 가지 이야기하죠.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땅끝은 어디냐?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복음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이게 성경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를, 성도를 땅끝까지 영원한 복음의 유산을 남기는 파수꾼으로 우리를 세우기를 원하고 이를 위해서 우리를 불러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왔다가, 그렇죠, 흔적을 남기고 가야 되는데 어떤 흔적을 남기고 가야 되냐? 제자의 흔적을 남기고 반드시 가야 됩니다. 육신적인 우리의 자녀들 속에 나에게 줬던 복음의 놀라운 비밀들을 자녀들 속에 반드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전수해주고 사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부르는 그런 현장 속에 어떤 유언을 할 수 있어야 되느냐, 그 준비를 하셔야 돼, 기도로. 그래 자녀들 한 명 한 명 불러놓고, 그렇죠, 정확한 영적 유언들을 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그래서 결국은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그 유업을 다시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제자를 반드시 남겨놓고 가야 하나님 나라 입장에서 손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못해도 한 명 이상의 제자를 남겨놓고 가야 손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 제자 남겨놓고 죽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손해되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파수꾼에게는 뭐가 반드시 있어야 되냐? 망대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망대가 있어야 그곳에 올라가 가지고 감시를 할 거 아니에요. 파수꾼들이. 그렇죠? 그래, 어떤 망대죠? 기도의 망대 있어야 됩니다.
기도 망대는 24시 돈 한 푼 들지 않고 이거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 다 하면서 할 수 있는 게 기도 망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어달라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잠언 18장 4절에 여호와가 나의 망대라 그랬거든요. 여호와 망대. 망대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망대예요. 그래서 아픈 사람은 길게 호흡하고 일어나면 됩니다. 그렇죠. 특별히 중병 환자들, 암 환자는 그렇죠. 내쉬는 숨을 두 배로 길게 해야 독소가 몸속에 쌓였던 독소가 빠져나갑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요, 그 음식이 화학 작용을 일으켜가지고, 그렇죠. 이게 뭘로? 가스로 이렇게 몸속에 저장 남아있어요. 이거 뽑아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일반 숨을 해갖고는 안 나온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복식 호흡, 길게 들이키고 길게 내뱉을 때, 이렇게 들이킬 때 숨하고 내뱉을 때 숨하고는 차이가 좀 있어요. 산소는 길게 들이키고 몸속에 쌓였던 뭐 이산화탄소, 모든 독가스들이 몸속에 있는 이걸 길게 내뱉을 때 복식으로 호흡할 때 이게 빠져나간다 이야기합니다. 이걸 안 해주면 이게 쌓여가지고 결국 우리에게 많은 그런 질병들을 유발시키는 근본 원인이 된다 그러죠. 그래서 인위적인 방법을 통해서 배출시켜 주는 역할, 이게 이제 굉장히 복식 호흡입니다. 이게 기왕할 거 기도하면서 하라 이 말이죠. 기도하면서 이게 두 가지, 생명성 두 가지. 기도, 영을 살리는 기도, 몸을 살리는 복식호흡. 이 두 가지 우리가 꼭 이건 고의적으로 생각하면서 고의적으로 하셔야 돼요. 자동으로 안 됩니다 이게. 예. 그래서 내 몸과 무엇을 살려야 되느냐, 그냥 뇌를 살리며, 몸과 뇌를 살리며 기도하면 내 영혼이 소생함을 덧입고, 뇌는 계속 자극을 줘야 되거든요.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치매가 왜 오지요? 뇌를 사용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치매 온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손가락을 가지고 이렇게 뇌를 이렇게 때려주는 이게 자기 충격요법 주는 것도 굉장히 건강을 유지해가는데 중요하다 이야기합니다. 파수꾼은 일곱 망대를 가지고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계속 성삼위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축복을 누려가면 됩니다. 그렇죠. 일곱 망대 비밀 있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시공간 초월로 보좌의 능력으로, 그렇죠. 오력으로, 우리 힘이 아니라 위로부터 주시는 힘, 오력, 그렇죠. 영원한 언약, 그렇죠. 삼뜰, 항상 우리 생각, 마음, 기도 속에는 삼뜰이 돌아가야 됩니다. 다민족, 아픈 심령들 치유, 그렇죠. 서밋 망대가 계속 돌아가야 되겠죠.
그리고 이 사실을 누리면서 일곱 여정의 길을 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우리가 가는 현장에는 뭘 준비해놨다? 응답들을 다 준비해놨어요. 만남도 다 예비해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이걸 찾아내는데 기도하지 않고 지나가면 다 지나가요. 그냥 다 지나갑니다. 엉뚱한 소리 탱탱하고 다 지나갑니다. 그렇죠. 여정 가면서 군데군데 뭘 우리가 세워야 되느냐, 이정표를 딱 세워야 되겠죠. 이게 말씀이 이래서 할 말씀을 줬구나. 말씀이 성취되지는 그런 응답들을 가는 곳곳마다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야 되냐, 확인하고 체험해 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개인 양육, 여기는 다락방, 이런 전문교회, 미션홈, 지교회, 산업지교회, 이건 치유지교회 착착 세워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능력이 내게 임하도록 계속 기도 행복 24를 계속 누려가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뭘 주게 돼 있냐? 기도 능력 25. 나의 능력과 상관없는 응답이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말하는데 이게 성취가 돼요. 이게 평상시가 된 사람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일들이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은 일 안 하고 문제가 터졌을 때 그때 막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래도 응답 줍니다. <laughs> 그러나 평상시에 쭉 기도하고 있다가 문제 왔다고 하면 별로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기도하면은 평상시 응답 오는 거라 그냥. 기도의 완성, 영원을 우리가 계속 누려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실천될 때 뭐가 나오게 돼 있냐? 반드시 작품이 나와요. 응답의 작품이 나옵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가 움직이면은 오늘을 살릴 수 있는 영적 힘이 우리한테 딱 주어집니다. 이 힘을 가지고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현장을 변화시키고 시대를 완전 살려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영원히 남을 유산인, 그러면 땅끝은 어디일까요? 그렇죠. 첫째 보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는, 무화과나무에 꽃이 피는 우리 주님이 들었던 비유지요. 이 무화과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거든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는 사건도 나오고 무화과나무에 꽃이 피는 사건도 나옵니다. 왜 저주해 버렸냐? 사명을 망각하고 뭐 살아가니까 하나님께 이스라엘 저주해 버린, 그런 이스라엘 망해버렸거든. 이스라엘 회복입니다. 하나님이 강대국 사이에 있는 이스라엘, 참 기가 차게 지도상으로 쳐다보면은 이스라엘의 땅은 딱 중앙에 있어요. 지구 한번 봐보시면 알겠지만 중앙에 있습니다. 이게 뭐 하라는 사인이죠? 세계복음화라는 사인이는 거라. 이게 이스라엘이 뭐가 본부가 될 본부. 이런 특혜를 줬는데 이들이 어디에 빠져가지고 선민사상에 빠져가지고 결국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전하지 않고 완전 선민사상에 묶이고 자기 전통 제도에 묶여서 자폭했으면 자폭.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감당 안 하니까 주변에 강대국을 들어갖고 완전히 동네북 되게만, 동네북. 동네북 아시죠? 여기서 치이고 저기서 치이고 비참한 삶들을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역사, 그런 역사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전쟁하고 있잖아요. 누구하고 전쟁하고 있어요? 이슬람 나라들하고 영적 종교 전쟁하고 있잖아요. 복음을 회복해야 되는데 육신적인 싸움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엄청난 많은 살상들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경제적인 손실, 수많은 나라들로부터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정신 못 차리면 계속해서 어려움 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주변의 많은 나라를 살리라고 이스라엘을 선택해 줬는데 이들은 착각 속에 빠진 겁니다. 우리도 조심해야 할 부분들이죠. 나 중심, 가족 중심, 교회 중심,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교회 중심이란 말이 뭐냐? 내 교회 중심, 이거 아니거든요. 모든 교회는 우리 편에 볼 때 교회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 편에 볼 때는 똑같아요. 하나님 편에 볼 때는 똑같은 성도입니다. 한 가족이란 말이죠, 가족. 그래서 항상 우리가 자녀들을 볼 때나 우리 부모들, 육신의 부모를 쳐다볼 때나 성도들을 쳐다볼 때 그런 내 성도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성도, 우리 가족, 우리 자녀, 우리 부모, 우리 내 자녀가 아니고 우리 자녀예요, 우리 자녀. 그렇죠? 이런 눈을 가지고 쳐다보면요, 그렇죠. 정죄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품어야 돼. 다 이렇게 품어주고 기다려주고 축복해줘야 할 그 대상자들이거든요. 이 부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싸우는 거지 사실은. 그래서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237 5천 종족이 있는 애굽, 바빌론, 로마의 노예, 포로, 속국, 기가 차게 하나님께서 시대 시대의 그 강대국의 노예, 포로, 속국되게 만들었고, 아예 유랑민이 되게 만들어서 처참한 그런 그 아픔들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쭉 조사해 보면 그래도 못 깨달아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 이제 그 정통 유대인 중에서 계속 복음으로 돌아오는 그런 지금 시간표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래서 미래에는 유대인 복음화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간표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중에도 렘넌트가 있어요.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께 회복시키는 일을 지금 펼쳐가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뭐냐? 237 강대국 전도를 회복해야 된다. 237 세계 복음화. 이제 세계 복음화를 회복해야 되는데 이 강대국은 계속해서 육신적인 전쟁만 하고 있는 거죠. 패권 전쟁, 패권. 힘이 있으면 반드시 전쟁을 일으켜서 약속을 집어삼키고, 이게 반복됐거든요. 이게 옛날에 전쟁하고 지금 전쟁이 틀리잖아요. 옛장은 물리적으로 직접 이렇게, 지금 러시아하고 지금 우크라이나 아직까지 전쟁 중에 있는데, 옛날에 러시아는 이제 완전히 없어요. 완전 바닥 상태면 이게 교만 속에 빠지니까 결국 완전히 그냥 그 힘도 없는 우크라이나가 붙었는데도 전혀 사경을 해먹고 있잖아요. 그런 상태.
그렇죠. 요즘은 어떻게 전쟁하지요? 자원전쟁, 자원전쟁, 인재전쟁, 자원전쟁. 인재한 사람을 뭐하기 위해서, 그렇죠. 데려가기 위해서 뭐 한다 이야기예요. 아예 뭐까지 한다 그래. 완전 나라까지도 이렇게 완전히 그냥 뭐 할 만큼, 나라하고 바꿀 만큼 그렇게 저기 투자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10%의 인재가 90%를 전 세계에 돌려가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요즘 뭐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만 방에 앉아갖고 프로그램 하나만 개발해가지고 뭐 해봐도 딱 띄워놔도 대박이 터지는 거라. 대박이. 요즘 제일 잘 되는 그 사업들이 무슨 사업이라 그래요? 물류사업. 물류사업. 특별히 쿠팡 같은 경우는 날이 갈수록 번창합니다. 지금 날이 갈수록. 이 물류가 어디까지 연결돼요? 저 달나라까지 연결된다 그러잖아요. <laughs> 이게 외국 업체잖아요, 사실. 예, 계속 그냥 우리는 계속 그것만 남의 나라에 계속 돈만 많이 보태주는 거지, 사실. <laughs> 편하니까. 예, 강대국들은 전쟁하고 옛날에는 실제로 했고 지금은 경제전쟁, 앞으로는 영적인 종교전쟁 실제 일어나고 있잖아요, 사실은. 많은 사람을 노예 포로 속국, 영적 노예, 영적 포로, 영적 속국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모르고 있는 거지. 더 큰 문제는 뭐냐? 눈에 안 보이는 사탄의 노예가 되는 것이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죠? 수많은 지금도 우리 강대국들, 어떤 강대국들이 제대로 이제 참 내가 볼 때는 미국이 참 잘하고 있다 생각해요. 물론 잘못한 부분도 있지만은 어쨌든 그 영적인 눈을 떠서 보면은 주도권을 많이 한 영적 주도권 이걸 빼앗기지 않도록 해서 하나님 클린턴 뭐야 누구냐 저기 누구죠? 아, 트럼프를 세우신 것 같아요. 얼마나 저돌적입니까? 뭐 양보 일절 없고 그냥 무조건 그냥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다 기도하고 모든 뭐 동성애 법 이거 무조건 없애버리고 얼마나 멋집니까 사실. 이런 대통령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하여튼 무슨 뭐 장점 단점이 있겠지만은 하여튼 넓게 봤을 때는 잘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확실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세워져야 되는 거거든. 김원기고 아니면 하는 거 딱 해야 되는데 양다리 걸치고 있잖아요. 행이나 손이 될까 싶어가지고. 그러면 절대 뭐가 어떤 문제 해결 안 돼요? 영적 문제 해결 안 돼요. 그 나라의 영적 문제 해결 안 되고 개인의 가정의 영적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오천종족 시대. 오천종족 시대가 지금 닥쳤지요. 전 세계는 6,500 종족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5천 종족은 뭐냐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종족들, 기본적으로 접할 수 있는 종족 한 5천 종족을 잡은 거죠.
나머지 하나는 그 1500 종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예 손도 못 대는 그런 종족들이라 얘기합니다. 옛날에는 강대국이 5천 종족을 전부 노예로 다 끄집어 갔잖아요. 아프리카 가가지고 싹 다 그냥 배 태워가지고 쇠고랑 채워서 다 팔아먹었거든. 뭘로 다 이 물질로 다 팔아먹었습니다. 이 속국으로 만들었고, 그러나 5천 종족이 주역되는 시대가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쪽 지역들은 개발이 안 돼 있어요. 전혀 개발이 안 돼 있습니다. 엄청난 지하 자원들이 많이 매장이 돼 있고 미래적으로 엄청 가능성이 있는 그런 족속들. 그래서 개인의 땅끝을 찾아야 된다. 그렇죠. 결국엔 시간표로 봐가지고 5천 종족을 우리가 반드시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해야 되고, 5천 종족. 그렇죠. 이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지 아니하면 세계복음은 안 돼요. 세계복음. 결론적으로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도의 반경은 어디가 있어야 되느냐? 세계복음화 땅끝까지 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목표는 땅끝까지 있지만은 기도는 내가 있는 현장에서부터 나로부터 시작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전도자들은 새뜰 시대의 주역이 되어야 된다. 당연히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은 새뜰 업과 교회에서 시작하면 됩니다. 그렇죠? 3뜰, 237 치유 서밋의 뜰을 조용히 우리 개인 속에 마인드가 생겨야 그 다음에 뭐가 일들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CVDIP 언약의 그림을 딱 그리면서 24 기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문을 열어 25의 문을 반드시 열게 돼 있으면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표를 반드시 주게 돼 있거든요. 이때 뭐 하는 거죠? 우리 도전하면 됩니다. 영적 도전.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유산을 딱 하나님 남길 수 있도록 우리에게 누구를 줬냐? 정확한 언약을 줬을 뿐만 아니라 누구에? 우리 자녀들을 줬거든. 우리 자녀들 속에 이 영적 유산이 뭐가 되도록 정확한 복음이 전달되도록 우리는 뭐 할 뿐입니까? 기도할 뿐이에요. 우리가 뭐 내가 낳은 자녀라 해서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어쩌다 인격 대 인격으로 같이 대화를 통해서 포럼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수정 보완시켜 가야 되고, 좋은 것은 계속 우리 아이들이 붙잡고 같이 따라올 수 있도록 우리가 이 길들을 열어주는 작업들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도의 유산 중요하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를 쳐다보니까 모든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시는 거구나. 문제 왔을 때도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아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이게 진짜 중요한 유산이 되는 거죠. 이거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행동으로 보여주면은 본인들도 어려운 문제 당하면 뭐 하게 돼 있냐면은 그래 사람 안 찾아가요. 조용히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틀림없죠. 이것이 바로 뭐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성공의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이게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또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TV 안 보고, 대부분 이제 부모들이 실수하기 쉬운 게 뭐냐면 시간만 나면 뭐합니까? 탁 틀어놓고 뭐하죠? 드라마에 심취돼가지고 침 질질 흘리면서 사람이 오는지도 몰라. 그냥 남편이 들어오는지도 몰라. <laughs> 아이들이 들어오는지도 몰라. 그냥 그거 다 심취돼 있어요. 말하면 뭐합니까? 그냥 건성으로만 대답을 해. 눈동자는 어디에 귀에 꽂혀갖고. 그렇죠. 시간 날 딱 보니까 아, 이 엄마가 책 보고 있어. 성경을 보고 있어요. 이야, 조용한 뭐가 우리 아이들한테 뭐가 조용한 도전이 되거든요. 조용한 도전이 됩니다. 그래 되면요, 잔소리가 없어져요. 이렇게 성경을 가까이 되면 사람이 잔소리가 없어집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잔소리 없어진다니까. 말씀 안 보고 세상 것을 계속 접하다 보면 계속 걱정, 불안, 잔소리가 나와, 잔소리 나와. <laughs> 자, 오늘도 영원한 유산, 영원한 유산이, 그렇죠. 땅끝 살리는 가장 중요한 우리 자녀들이 땅끝이라는 걸 알고 우리가 뭐 하면 된다, 이렇게 모델로 이렇게 보여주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또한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영원한 유산, 그리스도가 영원한 하나님의 답이요 영원한 망대요 영원한 유산일진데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 속에 아버지 영적인 유산으로 잘 남겨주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땅끝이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자녀 속에 복음이 잘 스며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하나님 유산을 남겨주게 하시되, 기도의 유산을 남겨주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의 유산을 남겨주게 하시고, 정말 전도의 유산을 남겨주는 멋진 하나님 우리 모든 중직자님들, 어른들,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은 그 유지를 받들어서 하나님 계속적인 언약 운동을 펼쳐가는 일에 서밋의 그릇들을 잘 준비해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래서 가는 곳곳에 빛의 성전을 든든하게 세워서 삼들의 아버지 하나님 완전한 증인들로 오늘도 세워져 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